이 노래를 불러주신 미리아르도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느냐? <laughs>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느냐? 기마백에 의해 탄생된 신화 다시 부활한다. 뼈와 살을 분리시켜주마! 빗장이다!
아! 뼈와 살이 분리된다!
아까와의 타격과는 다르다. 뼛속 깊숙이 스며드는 고통. 저승에 가서 우리 아버지랑 럭키짱이나 보겠구나.
장장 36분이다!
반경 1000m 모든 생물이 돼지는 나의 이 타오른 손을 봐라.
불꽃이여!
느껴라 분리되는 아픔.
내 뼈가,
보아라 뒤틀린 내 몸.
내 살이
받아보아라 빅장이다.
분리된다!
뼛속까지 아프다.
커!
이상절 필살기! 동선을 몇 개 던져봐라. 나도 와!
우와!
제노사이드 커터! 제노사이드 커터! 제노사이드 커터! 제노사이드 커터! 제노사이드 커터! 제노사이드 커터! 미안하다. 똥 싸느라 늦었다. 그놈의 20kg짜리 팬티 때문에 깊은 산속 홍달샘은 과연 누가 먹는 건가?
누가 먹는 건가?
잘한다. 너의 공격 패턴을 알아냈다.
너의 공격 패턴을 알아냈다!
강약약 강강약 강중약 기침해라! 기침해라! 느껴라 분리되는 아픔.
형!
보아라 뒤틀린 내 몸. 받아보아라 빅장이다.
빗장!
뼛속까지 아프다.
막을 수 없다!
내놈 중간에 끼어들더니 똥오줌 못 가리지!
어떻게 그것을!
왜 하는군. 그러나 이제부턴 나의 공격을 막는데 애로사항이 꼽힐 것이다. 이제 내 뼈와 살은 분리되었다. 1, 2, 3, 4, 5, 6, 7, 8. 야, 써주구나.
아, 그렇구나!
도리토스나 더 먹고 덤벼!
맞아! 메리시트!
느껴라 분리되는 아픔. 보아라 뒤틀린 내 몸.
아픈 내 몸
받아보아라 빅장이다.
빗장!
뼛속까지 아프다.
아프다!
내 놈의 얼굴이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군. 회전 스퀘어!
조용히 해! 몸을 숙여!
죽어나봐!
끝입니다.